저거 뭐라고 했지? 블러드는 읽겠는데.
트랙.
아. 저 뭘 그렇게 쳐.
나, 아, 지금 뭐 좀 하고 있었지.
뭐라는데 이 새끼야 임마.
아, 그
그만 받아.
야동.
누나랑 톡하고 있죠.
응?
야동 파열동.
누나랑 톡하고 있죠.
누나랑 야동하고 있다고?
네?
아, 씨발 새끼 저거 쓰레기네 저거.
헐, 헐, 헐. 야, 씨. 있는 애가 더 한다더니, 아유,
와, 씨.
아, 아이, 왜?
저거 저건 그냥 쓰레기가 아니라 고성능 개쓰레기네.
뭐 했는데? 누나랑 뭐 했는데 너 지금 뭐, 뭔 얘기하는데?
카톡이요, 카톡. 아, 그 고등학교에 관한 얘기 좀 하고 있었죠.
어.
아, 저 어제 고등학교 탈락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 고등학교 아예 못 가는 거야?
아니, 못 가는 게 아니라 십일월 칠일에 한 번 더 지원할 수 있는데 그쪽으로 어제
그때 또 떨어지면 못 가?
네, 그때 아 그냥 일반고 가야죠.
아니 똑같은데 일반고 가면 자퇴할 건데?
자퇴 씨발.
저 근데 그 어제 대회하고 왔다 했잖아요.
근접무기 줘봐. 근접무기 내놔.
저 없어.
뜻
응.
고등학교 들어가는 대회했는데 아 떨어졌어요.
축하해.
씨발
정말로 축하해.
개새끼들 나보다 더 못했는데 씨.
몰라. 몰라. 난 인문, 나는 인문계 출신이라 몰라, 그런 거.
그건 네 생각이고. 그건 네 생각일 수도 있어, 승찬.
아이 아 진짜 제가 다 보고 왔어요 작품.
모르지, 그거는.
나도 지원한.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 와, 이 새끼 살인자 새끼 씨가 미래의 살인자를 미리 잡아라.
그 새끼들 칼로 쑤셔야 돼.
마이너리티 리포트 봤냐 너네?
나 봤어요!
네?
이 씨발 새끼 여기 있네, 살인자 새끼.
어떤 거요? 저 본 거 같,
그, 그걸 미리 잡아야 돼, 진짜.
어, 미리 잡아야 돼, 쌍놈의 새끼들 다.
저 본 거 같아요.
저 빡빡이 하던 새끼 가야 돼.
어, 이거 뭐야? 그거 뭐야?
뭐 일로 와 승주야.
<laughs> 그거 뭐야?
일로 와 승주야.
도끼를 때려. 야, 망치, 망치 뭐야?
어디 어디.
오빠 씨발 망치 나갔다 승주 이 개새끼야.
미니 도끼다, 미니 도끼.
대가리 대 이 개새끼야.
아이고.
네 머리에다가 구멍 하나 만들어줄게.
고등 나, 나 인문계
씨.
어, 여기 도끼도 있어, 도끼.
들어가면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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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유학 가야지.
나왔어.
이거?
햄머 나가신다. 망치 나가신다. 야들아 엄마가 놀아 여기 있네.
시끄러, 시끄러, 은배야. 유학은 왜 가게?
어, 저 그냥 예, 고등학교 거기 원하는데 못 가면 유학 가서 그 갈라고요.
응. 아, 저 새끼는 꿈이 씨발 진짜 커. 스케일이 커.
그리고 존망하기 쉬웠죠.
야, 그 유학비를 누가 부모님이 대주는 거야?
아 그거 우리 내가 가고 싶은 고등학교보다 싸.
아니면 너가 벌어서 가는 거야?
어쩌라고.
그렇다고.
그래도 비싼 건 비싼 건 아니야?
아유, 형, 해, 유학,
네, 그래. 어?
어?
너 죽은 거 같아?
뭐야?
덤벼?
뭔데?
씨발.
그렇죠.
어, 형 말하다.
그거, 유학 한 번 가는데 형 못해도 진짜 수천만 원 깨지네. 수백도 아니에요.
그래, 맞아.
수천에 수천.
수백은, 그치, 수백은 더 깨지지.
그거 내가 가고 싶은 고등학교가 일 년에 천만 원 깨져.
어?
제가 가고 싶은 데가 일 년에 천만 원 깨져요.
근데 천만 원 진짜? 야 그럼 삼천이야?
어, 삼 년 삼천.
와, 미친, 씨발.
에프포 할 거야. 에프포 학교?
나, 나 대, 나 대회 한 번 나갈 때도 몇백 개 해줘.
아이 씨발 뭐.
아, 아,
길 어디야?
길.
여기, 형, 여쪽 같아요.
나는
아, 근데 요리가 돈 별로 안 깨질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야, 요리 존나 깨지지.
깨지지.
진짜 와, 얘 그냥 음악, 음악, 음악처럼 깨지더라고.
야, 밖에 나가, 밖에 나가서 음식 사 먹는 거랑 집에서 만들어 먹는 거랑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더 비싸지 않냐?
예, 그렇죠.
그럼요.
차라리 사 먹는 게 더 낫지.
네, 진짜 재료.
뭐하러 만들어 보고. 자기 손만
아, 근데 만들어 먹으면은 재밌긴 해.
그, 그 사 먹는 게 내가 만들어서 파는 거 아니야?
개소리야 저거.
예?
개소리야, 개소리.
뭔 소리야?
내가, 내가 요리, 내가 나중에 요리사가 될 거니까.
야, 요리하는 사람들도 자기 집에서 자기가 요리 안 해.
어, 그러니까 <laughs>
그럼.
힘들어.
내가, 내가 그러거든.
일하는 데에서도 요리를 하는데 굳이
아,
그래.
집에서 요리를 할 필요는 없지.
그러니까 나는 총이 없어.
<laughs> 저도 없어요 지금.
자, 컴. 아,
여기 길인가? 왔던 데 아님? 여기?
거기 왔던데요.
왔던, 왔던 데 같은데, 여기.
어.
저기 더 가야 되지 않아요?
진짜 고깃집 맛없어요.
여, 여기 아니에요?
어디?
여기 나갔는데.
아, 쏘리.
나가는 거 아니에요?
아, 쏘리.
거기 왔던 데 아니야?
아니요. 가동하는 거 있어요.
어, 그래?
여기는 안 왔던 데 같은데?
예, 여기 안 왔던데요.
야, 우리 좀 다 오면 가동 좀 하지, 댐순아.
총이 없어, 나는 왜? 아, 있다.
나 오지.
소리창 갈게요.
응.
아, 쏘리, 쏘리.
야, 저기서 넘어왔구나. 내가 디딘 곳에서.
일로 와, 못으로 찍어줄게. 일로 와.
나 수목원 생각 중에.
헌터.
크레인, 크레인 내리래, 크레인.
어.
크레인이야?
응.
크레인 내려온다는 거 아닌가요?
오케이.
아니야, 크레인을 내려야지.
아, 한 번 더 가동이구나.
가동해. 나 안 보여.
어, 잠깐만.
아, 올려야 되는구나.
저걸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응, 맞나, 맞나, 맞나.
이거 빨리 들어가고 이거 시간 제한 끝나면
다시 떨어지겠지.
그거는 다른 맵. 그건 폴른.
아, 아, 그럼 한 번 더 가동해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 있었어요.
음.
어우, 올라가네.
위치 조심.
오?
왜?
밑 해.
뭐 던지고 싶은데 던질 게 없네.
예.
음, 한 번밖에 없어.
아.
에이, 밥.
어디 있어?
여기야.
어휴.
<laughs>
One shot, one kill.
어휴, 어휴, 어휴. 순초야!
<laughs> 아, 뒤에
저 쓰레기네 이거.
블랙 형인 줄 알았네. 아, 블랙 형 같구나.
가짜나 이 멍청한 새끼야.
단다단다단단단단단. 근데 우리 또 이제 또 며칠간 오버워치만 계속했지. 오버워치도 안 할 거 아니야.
예.
그러다 이제 또 레포데 많이 하고 또 레포데 지면 또 스타 할라나?
그렇겠죠? 아무래도.
스타도 요즘 좀 질려서 안 하는 게 좀 있긴 한데.
돌아, 돌아, 돌아.
잘하면 페이데이 쪽으로 갈 수도 있.
아, 페이데이는 좀.
어, 저 페이데이 있는데.
어쩌라.
아, 페이데이는 근데 진짜 좀. 아, 재미있는데.
한두 판 하면 끝다. 끝나, 그게.
근데 페이데이는 확실히 좀 빡세게 해야 돼, 난이도를.
그거 같이 하다 저 욕 엄청 처먹었는데.
어쩌라고.
왜냐면 페이데이 난이도 낮게 하면은 좀 진짜 졸려 좀. 난이도 빡세게 하는 게 차라리 낫더라.
오버킹 난이도로 하면
허허허허.
안 그러면 집중이 좀 안 되는 것 같아.
어, 나 부금, 나 이런 부금 좋아. 뭔가 튀어나올 것 같은 부금.
아무것도 없고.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닌가?
올라가는 것 같아.
올라간다.
음, 일로 이렇게 해서.
아까 헌터 있던 거 어디 갔어?
몰라요, 어디 갔네요? 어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퍼킹!
이쪽 숨.
왜 밀어?
<laughs> 진짜 뭐하냐?
승초에.
떨어져서.
아, 밀었어요.
시영신 씨.
나 아님?
피영신 씨, 기승철.
뭐야, 없잖아, 아무것도. 이게,
뭐야?
부모집이다.
이게 끝인가, 설마? 길이?
잠깐만. 설마. 부모죠, 부모죠.
뭐 실제로 여기서 떨어지면 거의 뒤지지 않나?
나 화살. 뒤졌지?
응시야, 부모 좀 먹어.
말하고?
안에 들어가서 부모 좀 먹으라고, 이 병신 새끼야.
도마 좀 내가 먹었어. 화염병 먹어, 바닥에 있는. 길 좀 찾아봐.
야. 일단 이쪽은 아닌 걸로.
오!
여기가 아닌가 봐.
나 없었으면 몰라 했어.
야, 덤벼야.
맨 이 층은.
너가, 너가 욕한 애가 살려줬다, 너.
어, 또 떨어질 뻔했네.
길이나 찾아, 길이나.
음, 거기가 아닌 것 같아.
여기 갔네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갔더니 아무것도 없어요.
직진 아니야? 너 어디 가냐?
아니, 거기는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니야?
나 이 형을 따라오는 게 아니었어.
저, 어허.
여기, 여기. 바보.
혹시, 혹시나 해가지고 가봤어요.
찾아 조심. 문제 왼쪽, 왼쪽, 왼쪽. 어이, 구멍.
어, 탄을 먹긴 했는데 탄 가지고 가야지. 화염병 넣어.
얘들아, 한 번씩만 쏴.
탐던데.
<laughs> 많이 안 쏴도 돼.
<laughs>
여기 총알 먹어라.
나 망치 있어. 예.
망치 봐봐.
망치 나가신다.
와,
아, 형 죄송해요.
뭐야, 여기 길 아니야?
예, 아니에요.
장돌이야.
어디?
이쪽인가 봐, 일로 와봐.
얍.
일단 총알은 먹고.
스피터다.
여기 있다.
네, 여기 갔네요.
잠깐만.
아, 씨발.
탱크 새끼.
탱크 찾으려면 저 불 붙여봐.
네.
전 안 돼요.
붙였어요.
응.
아, 아, 뭐야, 왜 내 밑에 있어, 씨발, 집이. <laughs> 아, 쏘리, 쏘리.
이래서 중기관총이 있었구만.
승초 다리가 너무 긴 거 아니야?
<laughs>
모델에 되겠어.
제가 피씨 좀 좋죠.
족같은 소리 하네.
나중에 내 프로, 프로필 사진 보면 알 거야.
여기 다 가자.
족같은 소리야.
오늘도 치료킷은 내가 일 등이다, 쓰는 거.
저기 조심해.
난 이게 이 챕터라는 게 말이 안 돼.
<laughs> 말끝나게 무섭게.
저기 조심해.
도와줘 던져놓을게. 차 스모크 조심하고.
예. 어, 잠깐만. 이건 아니야. 이렇게.
도와줘 던져놓고 나 저 길 좀 찾아볼게.
Yep, sir.
예.
타이다.
여긴 거 같은데.
어, 뭐니?
여기 오다 보면은 저 폭발탄 있어. 뭐 이게 되게 특이하다 맵이.
그냥 숲속을 걷네요.
도끼가 여기 처박혀 있는데요.
마귀가 살 것 같아.
오.
승마귀라고 아니야 혹시?
네, 알고 있죠.
아우. 지금 제 앞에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저희 근처에
응.
<laughs>
있잖아요.
그게
옷이 중요한디.
못이 죽었디!
어이, 씨발, 놀라라, 선생님이야.
어?
탄 던져놓을게.
네? 저 집안은 아무것도 없나?
너 뭐니?
요 치료킷 아들 응급차 안에.
어. 어. I love it.
응급차.
I love it.
여기 왜 안 들어가지지? 뭐야? 뭐야?
일로와.
Thank you.
기둘려, 기둘려. 자, 갑시다.
여기로 온다고. 쉣가.
이게 안 들어가진다?
야, 어, 이거 터칠까요?
어, 쏴.
어, 야, 너!
오, fuck.
어, 잠깐, 불, 불, 불.
어우, 아름다워.
내가 먼저 탄 던질게.
네.
존나 많이 온다.
앞에서 많이요?
예.
왜 뒤에 하나도 안 오네.
저 올라가는 건 몇 마리 없어요. 다 지금 저희 싸우고 있어서.
여기가 길인가.
저 댐순이 저건 언제 갔대?
왜요?
<laughs>
어우, 좆될 뻔.
어우, 저 한 대 맞았네요.
탄 던져놈. 저 살려줘.
이걸 살려야 돼, 말아야 돼.
빨리, 빨리 살려.
너 문신쇼네?
은신처다.
어, 쏘리, 쏘리. 빨리 들어와. 승우야, 빨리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라고.
네.
특정 순간 이동했어, 새끼.
음. 많이 때렸구먼.
갑자기 그런 맵 하고 싶다. 스페이스 조키 같이 보스전 하는 거.
아,
보스전이요?
응, 보스전 하는 거.
음.
그거 재밌죠.
역시 매, 매실 한 사발의 여유. 좋다.
밖에서 덤비고 탄 던져봐. 멀리다가.
감사.
어, 뭐야.
오호!
Come on, shut up.
참, 장난 아니야?
네.
너무 멀리다 던져서 하나도 안 죽었잖아.
<laughs> 너무
너무 멀리 던져.
멋있다.
제 기준에 멀리가 너무 멀었네요.
홈런을 했어.
홈런했어 진짜.
멋있어, 아주.
발로 깠어요, 저거.
헌터?
What the 씨발!
네, 앞에.
솔직히 잡아.
와, 저 헤로봐.
미쳐, 씨발.
자석인데 이건?
보라 보라 한 것은 뭐죠?
멋있어.
게이 박았네요.
어?
뭐야 저거?
설마 은신처?
에?
에이 설마.
내 이럴 줄 알았어! 내 이럴 줄 알았어!
와!
내 이럴 줄 알았어!
아유,
개 깜놀했네, 씨발.
난 아닐 줄 알았어 이런 거.
와, 설,
원래 딱 이런 거는 오면은 각이죠.
와, 웨이브, 웨이브는 아니요.
좀비 너무 많아.
나는 뭐 찾아오릴 줄 알았는데 안에 사람 있고 저기 저것처럼.
진짜 이럴 줄 알았어.
웨이브, 웨이브
아.
어.
비슷하게.
아, 좀비 씹새끼들.
축하해.
여기 뭐 있어 템?
길 없어. 그냥, 선생님, 선생님.
어, 여기 올라오는 거 좋은데 자리?
좋은데요? 뭐냐, 이제.
살려볼게요.
응.
들어가요?
승주야, 버텨. 승주야, 버텨. 저 쏴! 네 왼쪽에 오는 걸 쏘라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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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될 것 같아.
씨, 뭐야. 아, 이제 기다려봐.
저기 쏘는 게 있어.
야, 소영이 있어.
어딨냐?
나, 나 뒤로 빠.
누워있는 사람이 잘 쏘기 좀 힘들어. 잘 밀쳐줘요. 잘 잡아줘요.
어, 탱크 죽었다.
에임이 너무 흔들려가지고.
우와, 씨, 뭐. 이 새끼 나가고 있었어, 씨.
뭐 왜 안 맞아?
아, 씨발. 빨리 너 밑에 있는 템 먹어. 아, 진짜, 이렇게 존나.
아,
인기인이네.
우리 둘이 먼저 갈게.
네, 혼자 하세요. 어머 갈게요.
어휴. 본인 저도 어무 가능한가요?
좀비 없어. 체력 있어.
뒤에 있어가지고 좀.
많이?
승차야, 총 쏴, 총.
어, 그럴라, 장전.
장전하고 빨리, 빨리 쏴.
좀 여기 나오는구나.
네, 오긴 와가지고.
가자, 가자.
갑니다. 어, 길이.
고, 고, 고. 뭐야, 이거.
승추 여기다가 침 뱉었어?
내가 좀 까고 살았어.
존나 불침을 붙었네, 씨발.
맨날 찍찍 뱉어.
씨발, 스피커냐, 이 새끼야?
<laughs>
여기야.
전생,
와, 비 온다 밖에.
오.
승추 전생이 낙타였나?
아니? 어, 시원하다.
낙타가 침 뱉는 게 있다는.
침 뱉, 침 뱉는 거 라마 아니야, 라마?
나. 야, 탱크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알람.
화염병 어딨어?
저,
왜 낙타 침 많이 뱉음?
아, 잠깐만, 이거 나 좀 위험한데?
낙타 말고 라마, 라마.
붙였어요!
붙였어? 오, 대단한데?
네, 붙었어요,
어휴.
야, 씨, 뒤도 안 돌아봤는데. 여기가 길?
어, 여기부터 샷건 게이드?
뭐 있어요?
에스오에스.
불 붙어, 불 지금 보이는 데가 길이야?
내가, 아니, 이거 누가 쏜,
아무것도 없.
저 아닙니다.
야, 너는 왜 이렇게 멀어? 빨리 와!
누가 불 쐈어요.
어?
누가 여기다 불을 던져놔가지고. 아.
찐 건 전데 쏜 건 저 아니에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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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거
뭐야, 그러면.
아, 탱크 여기 있어!
뒤통수 써놨어.
탱크 여기.
그 탱크 무시하고 와.
몰라, 나 갈 거야.
탱크가 갑자기 내 뒤에서 젠됐네? <laughs>
형, 거기 어떻게 올라가요?
어, 화살표 있어, 잘 보면은.
근데 저거, 저거 덕분에 어.
여긴가?
아래로 돼 있는 화살표.
여기.
아래로 돼 있는 화살표야?
어, 이거 뭐야?
아, 탄이다, 게이드. 템.
여긴가?
가져와 볼까?
아, 여기구나.
음.
여,
어, 여기구만. 안녕하세요?
응.
여기구나.
일로와.
어, 쉣.
응, 쉣.
어, 길은 그냥 막 달리면 길인데?
어, 뭐야, 이거.
어, 은신처다. 달리면 길이야.
으, 길이 그다지 족같지는 않네요.
음.
음.
아직까진요.
어, 벌써 막집인데? 들어와.
어? 벌써요?
음.
아, 일로 들어가는 거구나.
왜 항상 진통제를 쓰면 막 의심 차려.
안녕하세요.
인성 왜 저러지?
헉, 오한마다.
뭐 막채까지 되게 빨리 왔어. 우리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와?
어이씨, 와. 신기함.
뭐냐?
응?
오, 오한마를 주었어요.
아우, 라인하르트.
나 승차가.
진짜 오한마를 주었어.
아, 저도 아까 그거 지웠었어요. 근데 아이 씨발. 나가 떨어졌을 뿐이죠.
아니, 나는 그건 줄 알았어. 밑에 그냥 망치처럼 못 달려있는 거 나무에다가 가운데.
아,
나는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이거? 나무 못에다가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건?
예, 그거 제가 제가 그거 들고 있었어요.
야, 라인하르트!
이거 오한마, 오한마.
와, 되진다.
와, 오한마, 오한마.
봐봐. 아, 그만 쏴!
가자.
새끼가.
어?
어?
몰라, 니들 알아서 해라.
그 치료캐 있으니까 쓰고 와.
맞아, 승초야. 내가 먹었지만 또.
이발?
이거 블러드 트랙이었으니까 블러드 트랙이었으니까 철도에서 기차 기차 타고 탈출하지 않겠냐?
어, 승려 그거 한번 써. 그쵸? 아, 잠깐만. 있어, 가만히. 야,
가동하는 거 어딨지?
개빠르당?
어,
오한마다 이놈아.
<laughs>
어, 아무것도 없네.
가동하는 게 앞으로 가야 될.
어, 여기 프레임이 끊겨? 미친 프레임.
거기 뭐 있어?
아, 씨바.
네, 부모요.
어, 진짜 이렇게 가는 건가?
그런 거 같아요?
아니네.
이렇게 가는 것 같은데요?
그냥 가는 거네.
씨바, 나 앞이 안 보여. 눈 앞이 안 보여.
이 기차를 가동하는 건가?
그 기차는 아닌 것 같아요. 어디 올라가는 길이 있나?
어, 뭐 좀비가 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오지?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아, 덤, 덤벼 탄 던져봐.
나도 한마 갖고 싶다.
바, 바로 아, 아래다가. 바닥에다가.
헛!
잠깐, 여기 사다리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볼게, 나. 뭐 있나 좀 볼게.
네.
아마 사다리 올라가는 게 길인 것 같은데.
일로 와봐. 이쪽 길인 것 같아.
예.
어, 팬티.
차져 있으니까 조심하고.
예.
승초피 왜 그래?
인백이 형 팬티 개우졌고.
여기 맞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야.
얌마!
<laughs>
스모크 있다.
나만 볼 거라고.
변, 변태 새끼!
오, 엄마!
일로 와, 빨리.
어, 뭐야, 씨바? Thank you.
그 주팀이 다가오는 중이라서?
네.
야, 여기로 기차 오지 않겠어? 일로 와봐, 여기? 아닌가?
여기요?
아닌가?
거기 있다간 좆될 것 같기도 한데 기차 오면.
아니, 기차가 와서 얘를, 뭐야, 파킹한 다음에 데려가는 거지.
어, 야, 위로 와봐, 위로, 위로, 위, 위로 와봐, 위로. 야, 위에 치료캡도 있다. 여긴가봐.
아니, 왜 뒤에 아무도 안 잡아줘?
한 던져놓는다?
아, 비.
야.
아, 퍼킹!
야.
승초를 위해서 치료키트는 다 써야지.
저 진짜 해야죠.
야, 나 있어야 돼.
아, 저거 진짜 다 쓰네? 저거 왜 저래?
인백이 형 빨리 드세요.
아, 일단 살리고 가야지, 씨. 애 피가 없는데.
덤벼가 왜 저런 게 아니라 원래 저랬어.
맞아, 너에게는 이, 이게 특별 대우야.
뭐, 아, 야, 여기.
제가 살릴게요, 제가 살릴게요.
야, 덤벼, 넌 졸로 가.
빨리 와봐.
아이씨. 예.
어차피 무력화되겠다.
아이씨.
빨리, 빨리, 빨리. 야, 나 죽어!
어, 잠깐만. 아, 좀비 씨.
저 끌려갔어요.
잡고 있어.
헐, 나 죽겠다, 야, 씨.
어.
왜 이렇게 안 와?
전 끌려가고 애들은 뭐 했는지 모르겠네요.
끌려가는 거 그냥 혀만 쏘고, 한 명이 혀 쏘고, 한 명은 살리러 오면 되지. 멍청한, 멍청한 새끼들아.
소생기 없나?
떨어졌어요.
찾아잡아라.
어,
<laughs> 미친 새끼, 뭐해, 승초야.
<laughs> 지금 장전이 안 됐어요.
어? 아니, 총으로 쏴. 미친 새끼.
어, 못 잡았다.
샷발 진짜, 씨발. 와.
뭐야?
왜요?
대,
혐오해요?
어,
아, 판단력이 진짜. 탱크 잡아, 탱크, 탱크. 이거 밀폐된 공간이 많아. 공간이 되게 좁아가지고 잘 잡아야 돼.
어, 쉣.
저기 있구만.
오, 쉣.
보는 것, 보는 것도 재밌는데. 제 시작하지만 한 번에 깨.
아, 비켜, 승초.
너무 많이 돌아다니지 말고 익숙한 공간에서 계속 왔다 갔다만 하면서 잡아. 탱크 돌아서. 새로운 데로 계속 가지 말고. 다리 존나 부러지네, 미친 새끼.
그러게.
총으로 쏘면 되지, 게를링으로, 게르, 게를링으로 또 왜 들어가지고.
아, 씨, 뭐야, 왜. 아이, 승초야!
<laughs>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이게 헌터, 위에 헌터, 위에 헌터.
존나 무서운데?
찾아온다. 승초야.
아, 이게 소생기가 어디 있니? 어우야.
여기 있니?
이 씹새끼 아까, 아까 그 새끼인가?
아, 그 새끼 아니야. 예. 뭐 탱크 하루 종일 잡고 있어.
<laughs>
아, 나 승초가 밀었어. <laughs> 형, 잘 먹을게요.
좋기 좋기.
어, 뭐야? 아리가토.
뭐 없나?
비리 너 보고 일 위 해지래.
누구?
너.
화살표, 뭐지, 이거 무슨 뜻이?
너 죽으라는 거.
전투에, 전투에 대비하라고.
아, 이게 막채비였구나.
막채비라고 그랬잖아 내가.
병신 새끼.
아들 먹지마. 왜 먹어 아들. <laughs> 미친 새끼 피도 많은데.
저, 나,
병신 새끼.
나중에 탈출할 때 써야지.
아, 제, 제 거 보고 계셨어요?
아, 승초 새끼 허공에서 칼질 존나 하네. 이 새끼 총질 존나.
<laughs>
어?
딱 여기 자리 잡으면 애들이 애드나거나 오거나 둘 중 하나지.
어, 나 끊겨, 지금. 어우, 씨, 이거.
아, 이거 오한마 별로야.
나 좋은데?
너무 때리는 감이 없는데?
일로 와라. 응, 나한테. 아, 이건 아니야. 아, 비켜.
내 여기 자리 잡, 자리 잡고 있을게. 오, 씨발, 깜짝이야.
뭐야 너?
그냥 구석에 찌그러져가지고 그냥 밀치고 때리고 밀치고 때리고 하면은 그냥 잡, 잡을 것 같은데.
뭐냐 저처럼 하면 돼요.
어? 어.
<laughs> 애들이 안 와!
아, 나.
애들이 안 와!
구석에서 가만히 있으면 돼. 자꾸 돌아다니봤자 도, 좋을 거 없어 인베강.
아니, 저 아까 전에 침 밟아가지고,
인백이 형 더 못해요.
그 침을, 침이 날라올 때 피해야지.
그,
침을 맞고.
안 보였어요. 부모 맞고 있어가지고. 부모 맞고 침 밟았어요, 그래서.
침을.
근데 우리 핑 왜 이렇게 높?
그 스피터가 침이 날라올 때 네 몸에 닿으면서 살짝 네가 캐릭터가 멈춰. 그때 피, 그때 느끼, 느낌으로 느끼고 피하면 돼.
아하. 나 순간 컴퓨터 멈춤.
와우.
추적기 인베가는 미리 써야 되겠는데?
네. 아, 잠깐만.
너무 피가 많이 나. 추적기 쓰면 그냥 쟤한테 가자.
아씨. 인백이 형 감사합니다.
오합지졸이구만, 오합지졸.
치 왜 여기 있냐?
옴메 퍼킹 맨.
두 명은 밑으로 내려가고 인백이는 위에서 추적기 써.
아유.
추적기 써. 더 이상 가지마. 너 아도 왜 빨았어?
<laughs> 빨리 쓰려고요.
어? 너한테 오지도 않는데. 오는 거 보, 오는 거 안 보는 걸 보고서 빨아야지.
야, 퍼킹.
추측을 하지 말고.
야이씨 이 새끼 나한테 온다.
예.
아니.
저 위에 스모커 있다. 스모커부터 잡을 준비해라, 승초야 너.
어.
너 승초 못 살려 저거. 아, 승초 가서 살려 너. 저거. 뭘 자꾸 처먹냐?
나 안 보여. 나 씨발 왜 쪽이야?
승초 너 뭘 자꾸 먹는 거야 바닥에서?
아이, 아이, 총이.
어이
댐베 네가 살려야 돼.
아유.
씨.
<laughs> 형, 글로 금방 가겠습니다.
제가 한번
아니야, 살릴 수 있어 가서. 승초 가서 쏴봐.
안 보여.
승초 직진하면은 살릴 수 있어 저거.
네.
안 되겠다.
네, 안 돼요. 형, 거기, 여기 편해요?
딱히.
덤벼, 오늘따라 우리 둘이 남았다?
그러게? 한바탕 쓸어볼까?
씨발.
맞네, 저기서 오네.
어디서 와요?
저기 직, 저기서 온다 기차.
어.
저기가 어디죠?
직진, 우리 아, 다리 쪽, 다리 쪽.
어? 좀 위험한데?
네, 좀 위험해요.
그러게요, 위험하네요.
내가 불이라도 쏴고 죽을게. 아야, 나 살 수 있어.
그래, 살 수 있겠지.
족 같은 거, 새끼야.
그래, 살 수 있어. 살아서 와봐. 씨발 새끼야, 오토 샷건 있다 이 개새끼야.
아, 형 진짜 오바야. 탱크 안 잡고 간다.
아직 한 발 남았다? 같이 가는데 이러, 어 이러다 같이 가겠는데?
아, 씨발! 커트 씨발!
어, 살았어, 살았어.
어, 살았다.
어? 살았다.
이런 미친 경우로 봐나?
덤벼 새끼 살려주려고 존나, 존나 층층거리네 꼴초 새끼.
아, 씨발 새끼. 오늘 내가 자비 좀 베풀었다 이 개새끼야.
좆까 새끼야.
어, 근데 술 준 걸로 나오네요?
어?
하지만 죽였나 보네. 담배불로 지졌나 본데?
미치.
이거지.
원래 비리 뒤져야 정상 아닌가?
네가 뒤져야 정상이지.
몰라.
<laughs> 이렇게 나 혼자 탈출했군.
미친.
김호지야 그만.
이거 다음부터 죽으면 안 되겠어. 셋이 하는 거 보는데 안 발릴 뻔했어.
<laughs> 얼마나 오한발을 휘두른 거임.
존나 들름.
<laughs>
아, 어쨌든 나 혼자 탈출했구만.
나는 저거 저 기차 있잖아 마지막에
네.
예.
이쪽으로 오고 있는 건지 알았어. 그래가지고 어 덤벼 저렇게 가까이 가면 덤벼 치여 죽지 않나 이 생각했는데.
네, 저도 그거 가까이 온 줄 알았는데 그냥 저기 섰었네요.
응.
그냥.
어, 우리 또 대표님 덤벼는 그렇다 쳐도 승초는 누굴 저렇게 많이 썼냐?
저요, 저, 저, 저.
저랑 인백이요.
저요, 저. 저, 저 반은, 승초에 저거 반은 제 거일걸요?
야, 이, 야 아까 승초 거 구경했는데 승초는 자신과의 싸움을 하고 있더라. 처자 한 마리랑 씨발.